다음 소식입니다. 서산시 해미면은 읍성과 함께 천주교의 성지라는 점을 빼놓을 수가 없죠. 순교자가 수천 명에 달하는 이곳이 최근 국제성지로 지정됐습니다.
네, 국내에서 두 번째, 아시아에서는 세 번째인데요. 해미 순교성지가 어떤 곳인지 또 국제성지는 어떤 의미를 지니게 되는지 한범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해미 순교성지 안 둠벙. 1800년대 천주교 박해 당시 신자들이 몸에 돌을 매단 채 수장된 곳입니다. 2014년 방한한 프란치스코 교황은 이 앞에서 긴 슬픔에 잠기기도 했습니다. 해미 지역에서 처형된 신자는 1000명에서 2000명 정도로 추정됩니다. 신원이 밝혀진 순교자는 132명, 나머지는 이름조차 남기지 못했습니다. 유명한 성인이나 특별한 기적은 없었지만 이곳이 이달 초 국제성지로 선포됐습니다. 국내에선 서울대교구 순례길에 이어 두 번째, 아시아에선 일본에 이어 세 번째입니다.
이름 없는 하층민들 순교자가 많이 난 곳인데 기록도 없이 죽어간 분들인데 교황청에서 이런 곳을 국제성지로 지정했다는 것은 우리 이름 없이 살아가는 보통 사람들의 소중한 삶, 또 진리를 찾아서 나름 열심히 살려고 하는 그런 삶이 신앙적으로 보기엔 아주 소중한 것이다라고 인정해주는 그런.
가톨릭에서 성지는 교구성지와 국가성지, 국제성지로 나뉩니다. 이 가운데 국제성지는 교황청의 승인이 필요한 최고 수준. 해미 순교성지가 예루살렘과 로마, 산티아고 등 전 세계 약 30곳과 같은 반열에 오르게 된 겁니다.
13억 가톨릭 신자한테 모든 신자한테 순례하기를 권한다라고 하는 교황청의 어떻게 보면 인증입니다. 그러니까 전 세계 신자들이 한 번쯤은 저기를 순례했으면 좋겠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그 가톨릭 신자들한테는 아주 의미 있는 장소라고 할 수 있고.
이번 국제성지 지정엔 현재 조성이 한창인 해미순례길도 포함됐습니다. 신자들이 압송된 길로 내포 해미역사 탐방로, 교황 방문기념관 등과 연계한 명소화가 기대됩니다.
인근 문화시설 등에 대한 보강사업이나 홍보 강화는 물론이고 방문객들이 편안하고 즐겁게 이용할 수 있도록 각종 편의시설과 프로그램 등을 계속 발굴 시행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죽음을 각오하며 끝까지 신앙을 지켜낸 무명신자들. 이들의 혼이 깃든 해미순교성지가 국제성지 선포로 재조명을 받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한범호입니다.